사무엘하 사 장 오 절부터 십이 절까지 말씀입니다. 브에롯 사람 림몬의 아들 레갑과 바아나가 길을 떠나 볕이 쬐을 때 즈음에 이스보셋의 집에 이르니 마침 그가 침상에서 낮잠을 자는지라.
레갑과 그의 형제 바아나가 이를 가지러 온 체하고 집 가운데로 들어가서 그의 배를 찌르고 도망하였더라.
그들이 집에 들어가니 이스보셋이 침실에서 침상 위에 누워 있는지라. 그를 쳐 죽이고 목을 베어 그의 머리를 가지고 밤새도록 아라밧 길로 가
헤브론에 이르러 다윗 왕에게 이스보셋의 머리를 드리며 아뢰되 왕의 생명을 해하려 하던 원수 사울의 아들 이스보셋의 머리가 여기 있나이다. 여호와께서 오늘 우리 주 되신 왕의 원수를 사울과 그의 자손에게 갚으셨나이다 하니,
다윗이 브에롯 사람 림몬의 아들 레갑과 그의 형제 바아나에게 대답하여 그들에게 이르되 내 생명을 여러 환난 가운데서 건지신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전에 사람이 내게 알리기를 보라 사울이 죽었다 하며 그가 좋은 소식을 전하는 줄로 생각하였어도 내가 그를 잡아 시글락에서 죽여서 그것을 그 소식을 전한 갚음으로 삼았거든.
하물며 악인이 의인을 그의 집 침상 위에서 죽인 것이겠느냐? 그런즉 내가 악인의 피 흘린 죄를 너희에게 갚아서 너희를 이 땅에서 없이 하지 아니하겠느냐 하고.
청년들에게 명령하매 곧 그들을 죽이고 수족을 베어 헤브론 못가에 가서 매달고 이스보셋의 머리를 가져다가 헤브론에서 아브넬의 무덤에 매장하였더라.
아멘. 여러분 인생에서 결과와 과정 중에 뭐가 더 중요할까요? 많은 분들이 쉽게 과정이 중요합니다 라고 대답하실 겁니다. 물론 과정이 중요합니다. 한번 우연히 얻은 결과이거나 혹은 부정적인 방법을 통해서 얻은 결과는 반복되지 않습니다. 그러나 정직하게 얻은 결과는 다음번에 혹 이번에 결과가 나오지 않더라도 다음번에 반드시 선한 결과를 맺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 우리가 과정에 더 치중하고 중요하게 생각해야 할 겁니다. 그런데 만약 이번 기회가 마지막이라고 생각되면 여러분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조금 부정한 방법이라도 조금 편법이라도 이번 마지막 기회를 통해 좋은 결과를 얻어낸다면 그것이 우리 인생에 유익이 되는 것은 아닐까요?
인간은 결핍의 공포로 또 기회가 줄, 기회가 올 것이라는 생각을 하지 못하고 다시는 기회가 없을 것이라 생각하고 매번 마지막이라 생각하기에 우리는 그 결과의 모든 가치를 두고 과정의 거룩함을 무시해 버리고 맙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생각합니다. 이것이 내 인생의 마지막 기회일 거야 라고 생각합니다. 이번 기회가 지나고 나면 다시는 또 이렇게 좋은 기회가 오지 않을 거야. 그래서 사람들은 과정보다 결과를 중요하게 생각하고 어, 나쁜 선택을 하게 되기도 합니다. 우리 인생에서 마지막은 언제일까요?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그 마지막, 어, 진짜 마지막일까요? 우리의 진짜 마지막은 어쩌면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가 있지 않겠습니까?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섰을 때 하나님은 우리의 뭘 보고 판단하실까요? 그래, 너 잘했다. 너 구십 점이다. 그래서 잘했으니, 좋은 결과를 가졌으니 내가 너에게 상급을 주마 라고 하실까요? 아니면 오십 점이라도 그걸 얻기 위해 수고하고 노력한 그 모든 과정들을 보시고 상급을 주실까요? 하나님이 보시기에 구십 점이나 오십 점이나 그 결과가 큰 차이가 있을까요? 우리 인간의 실력이 그렇게 큰 차이가 있지 않습니다. 우리의 사는 삶이 별반 다르지 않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그거 조금 더 좋은 결과를 얻기 위해 우리의 과정을 무시하고 그 결과에 모든 목숨을 걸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심판대는 하나님이 그걸 판단하고 재는 곳이 아니라 하나님은 우리의 눈물과 우리의 숨은 순종의 과정을 정직하게 평가해서 오히려 그곳에 하나님의 선물을, 상급을 주시지 않겠습니까? 그것이 하나님의 심판대라고 생각합니다. 벌써 십이월 첫 주가 되었습니다. 한 해가 다 지나갔습니다. 여러분, 한 해 동안 어떤 삶을 살아오셨습니까? 여러분들이 계획하고 작정했던 모든 일들 다 이루어 내셨습니까? 지난주 성거암송대회를 했습니다. 한 해 동안 여러분들 참 잘 하셨습니다. 한 달 한 달 함께 읽고 암송해 오던 그 모든 말씀들을 기억해 내서 성도들 앞에서 암송하셨습니다. 너무 감사하고 또 너무 기뻤습니다. 한 해 동안 그 말씀을 늘 기억하고 암송해 오셨지요. 좋은 선물 준비했습니다. 꼭 받아 가십시오.
사실 제가 이렇게 설교를 전하지만 설교를 끝나고 정문을 나가면서 성도님한테 오늘 들은 설교의 제목과 본문이 어디입니까? 라고 질문하면 실제로 설문조사를 해봤습니다. 한 사십 퍼센트 이상이 어, 잊어버리셔서 문 딱 나가면서부터 잊어버리십니다. 음. 일주일 지나면 어떨까요? 구십 퍼센트 이상이 다 기억을 못한답니다. 그래야 목사도 먹고 살지요. 좀 잊어주셔야지요. 그런데 음, 그 말씀을 한 달 한 달 암송해서 나와서 비록 중간에 틀리기도 하시고 잊어먹기도 하셨지만 그래도 그 말씀을 잊지 않고 외워서 암송하려고 했던 그 모든 과정들, 하나님이 보시기에 기뻐하시지 않았을까 생각합니다. 어떻게 보면 그것 다 암송한 결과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 결과에 이르도록 성실하게 그 말씀을 늘 기억하려고 노력했던 그 과정들이 어쩌면 훨씬 더 중요하고 그것 자체가 목표였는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하나님은 우리의 삶의 결과보다 그 결과에 이르기까지 행했던 모든 과정들을 더 중요하게 생각하고, 아니 그것 자체를 목표로 삼고 계신 것은 아닌가 생각합니다. 연습은 결과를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이, 이 말은 연습의 목적은 오히려 틀리고 잘못된 것을 교정하는 것입니다. 연습은 실전에 생겨날 최악의 경우를 대비하는 겁니다. 연습은 실전에서 최고의 역량을 발휘하기 위해서 억지를 쓰는 겁니다. 육상 선수들이 연습할 때 발목에 모래 주머니를 차고 달립니다. 그렇게 경기하는 사람은 없습니다. 그러나 실전에 더 좋은 성적을 내기 위해 연습할 때 그렇게 최악의 수를 두는 겁니다. 악수를, 억지를 부리고 악수를 두는 겁니다. 그래서 실전할 때, 실전으로 경기를 할 때 훨씬 더 자유롭게 할 수 있도록 만드는 거지요. 그 최악의 조건이 연습입니다. 우리 인생은 연습일까요? 실전일까요? 실전입니다. 우리는 한 번만 살아가는 인생입니다. 그러기에 우리 인생에 연습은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 인생은요, 과정입니다. 결과만을 중요하게 생각한다면 우리의 살아가는 이 모든 과정, 과정들 속에 우리는 다 실패합니다. 그러나 우리 인생에 이 살아가는 이 과정, 과정들, 이 연습이라고 하는 이것 자체가 우리의 목적이 된다면 그 연습이 바로 실전입니다. 아니, 그 연습이 우리 인생 자체가 될 겁니다. 그래서 그 연습은 실패가 아닙니다. 그것 자체가 목적이기 때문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 사십 년을 걸어왔습니다. 그 인생을 실패라고 봅니다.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이스라엘의 광야 사십 년 동안 애굽에서 나온 이스라엘 백성들은 거기서 다 죽었습니다. 가나안 땅에 한 명도 들어가지 못하고 다 죽었습니다. 그러면 그 사십 년 동안 살아온 모든 인생들은 다 실패한 인생일까요? 모세도 실패한 인생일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사십 년의 인생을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렇게 정의합니다. 출애굽기 십구 장 삼 절부터 사 절 말씀입니다. 모세가 하나님 앞에 올라가니 여호와께서 산에서 그를 불러 말씀하시되 너는 이같이 야곱의 집에 말하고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라. 내가 애굽 사람에게 어떻게 행하였음과 내가 어떻게 독수리 날개로 너희를 업어 내게로 인도하였음을 너희가 보았느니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광야 사십 년을 하나님께서 독수리가 새끼를 그 날개 위에 얹고 날라오른 것처럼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께서 그 날개로 인도하셨다고 고백합니다. 비슷한 말씀이 신명기 삼십이 장 십일 절 말씀에 나옵니다. 마치 독수리가 자기의 보금자리를 어지럽게 하며 자기 새끼 위에 너풀거리며 그의 날개를 펴서 새끼를 받으며 그의 날개 위에 그것을 엎는 것 같이 여호와께서 홀로 그를 인도하셨고 그와 함께한 다른 신이 없었도다. 이 말씀은 조금 이해하기 힘든데요. 독수리가 새끼를 훈련하는 방법입니다. 독수리는 그 둥지를 어떤 새도 침범하지 못하도록 저 벼락 꼭대기에 높은 곳에 둥지를 튼답니다. 그 둥지에 틀고 그곳에 알을 품어서 새끼를 낳습니다. 근데 새끼가 조금 커갈 때쯤 되면 독수리가 그, 그 둥지 위에서 날개를 퍼덕퍼덕거리며 그 새끼를 일부러 떨어뜨린답니다. 그러면 그 둥지에서 떨어진 그 새끼는 날지 못해서 파닥파닥거리면서 벼락, 그 벼락 끝으로 곤두박질을 칩니다. 떨어질 즈음 되어지면 그 어미 독수리가 그 날개를 펴서 그 새끼를 날개에 딱 안습니다. 그리고 올라와 다시 그 둥지로 올려놓습니다. 이러기를 몇 번 반복한답니다. 그러면 그 새끼가 떨어지는 동안에 그 살아보려고 발버둥 치는 그 노력에 그 어깨에 힘이 들어가고 결국에는 그 창공을 훨훨 날아갈 수 있는 어미독수리로 자라난다는 겁니다. 이게 어미가 새끼를 키우는 방법이랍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마치 이 독수리처럼 그렇게 키우셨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광야에서 실패하고 넘어지고 낭떠러지로 떨어지는 그 과정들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일부러 그렇게 훈련시킨 거라는 겁니다. 그래서 그들이 훨훨 창공을 날아오를 수 있도록 그렇게 훈련시킨 것이라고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겁니다. 그렇다면 이 모든 과정들은 실패입니까? 아니면 은혜입니까? 은혜이고 축복입니다. 단순히 결과적으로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했다고 해서 실패한 것이 아니라 그 과정이 얼마나 큰 축복이고 은혜인지 모른다는 겁니다. 광야는 실패가 아니라 하나님이 아버지 되심을 가장 가까이에서 경험한 자리였습니다. 가나안은 목적이 아니라 광야에서 자라난 믿음의 열매에 불과합니다. 열매만 소중한 것이 아니라 그 줄기와 뿌리와 가지 모두가 다 나무입니다. 열매만 따먹을 수 없습니다. 그 모든 나무 전체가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그 광야를 통해서 그 광야에 뿌리 내리게 하시고, 그리고 나무가 자라게 하시고, 결국 그 열매를 얻게 하셨다는 겁니다. 우리는 그 은혜를 잘 못, 알지 못합니다. 내가 지금 고통을 당하면 이 결과에만 집중합니다. 내가 실패하면 그 실패한 결과에만 집중합니다. 내 인생이 실패했다고 생각합니다. 아닙니다. 반대로 내가 성공하면 성공한 그 결과에만 집중합니다. 그 모든 결과에다 모든 것을 끼워 맞춥니다. 내가 기도했고 성실했고 내가 예배를 잘 드렸고 하나님을 잘 섬겨서 되었다고 자랑합니다. 아니요, 그렇지 않습니다. 결과 못지않게 그 이뤄가는 그 과정 자체가 중요하고 그것이 우리에게 은혜인 줄 압니다. 결과가 좋지 않으면 과정도 다 무시해버리고 맙니다. 아닙니다. 하나님께서는 그 과정과 그 결과, 그 모든 것들을 받으시는 줄 압니다. 여러분, 어릴 적 어, 연말이 되어지면 어, 통지표 받아오셨지요. 통지표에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음, 이런 것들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어, 여러분들 주로 뭘 받으셨나요? 저, 저 뒤쪽으로 이렇게 좀 가는 거 받으셨나요? 아니면 이렇게 좀 앞쪽에 있는 거 받으셨나요?
수라는 것은요, 음, 빼어날 숫자입니다. 빼어날 숫자라는 것은 이게 성적이 아주 남들보다 이렇게 빼어나다라고 할 때 빼어날 수를 줬습니다. 우자는 어떤 우자이냐면요, 어, 한자로 이렇게 쓰는데요. 우자는 넉넉할 우자, 뛰어날 우자입니다. 자, 수가 좋을까요? 우가 좋을까요? 빼어나는 게 좋은가요? 넉넉한 게 좋은가요? 넉넉한 게 좋아요. 네, 그래서 수를 안 받으셨지요. 아. 미는 어떨까요? 아름다울 미자를 씁니다. 이야, 성적이 예술입니다. 아름답습니다. 아름다운 게 좋은가요? 넉넉한 게 좋은가요? 아름다운 게 더 좋아 보이기도 합니다. 양은 어떤가요? 양은 이렇게 씁니다. 양은요, 양호하다, 뛰어나다 같은 뜻입니다. 같은 뜻입니다. 가는 뭘까요? 집에 가라는 걸까요? 가는 가능하다는 겁니다. 이 예를 보니까 싹수가 있어요. 가능, 큰일 치룰 애 같아요. 그래서 가능하다고 가를 줬습니다. 자, 여러분, 이렇게 순서를 매기면 어땠을까요? 그 순서가 그리 중요했을까요? 옛날 우리 선생님들은 한 사람 한 사람, 한 학생 한 학생 가르치면서 야, 얘는 가능성이 보여. 나중에 큰일 할 놈이야 하고 가를 주신 거예요. 여러분, 그렇게 해서 다 지금 이 자리에 계시잖아요. 한, 한 자리를 다 하셨잖아요. 그죠? 네, 그렇습니다. 과정이 중요합니다. 그 결과, 아니, 그때 수수수 맞던 친구들 다 어디가 있습니까? 네? 과정 자체가 목적입니다. 평가가 최후의 평가가 아니라는 겁니다. 오늘 본문으로 한번 돌아와 보겠습니다. 본문에 다윗이 드디어 왕이 되는 순간입니다. <clears throat> 아브넬이 다윗에게 찾아와 이스보셋의 목을 가지고 오겠습니다. 그러니 내 목숨은 살려주고 저에게 한 자리 주십시오. 아브넬의 제안이었습니다. 그러자 다윗이 사울의 딸 미갈 데리고 오지 않으면 내가 너와 다시는 이야기하지 않겠다. 그러자 아브넬이 가서 미갈 빼앗아다가 다윗에게 바칩니다. 그리고 이제 돌아갑니다. 돌아가서 이스보셋 죽여서 데리고 와 다윗에게 바칠 심산이었습니다. 그 돌아가는 아브넬을 다윗의 군대 장관 요압이 쫓아가서 암살합니다. 그래서 아브넬이 죽습니다. 그것도 모르고 이스보셋은 아브넬이 죽었다는 소식을 듣자마자 손발이 떨리면서 두려움 가운데 있습니다. 내가 이제 누구를 믿고 이 나라를 다스릴 수 있을까? 이스보셋이 두려워하고 있습니다. 그때 이스보셋의 또 다른 군대 장관입니다. 아마도 이 아브넬의 부하였던 것 같습니다. 그 사람의 이름은 성경은 레갑과 바아나라고 합니다. 근데 이 레갑과 바아나는 한 아버지의 자녀입니다. 형제였습니다. 근데 이 형제가 힘을 합쳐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번이 마지막 기회일 거야. 아브넬이 암살당했대. 근데 그 아브넬의 계획이 이 이스보셋 죽여서 다윗에게 바치는 거였대. 이제 우리가 그 일을 하자 하고 이 두 형제가 마지막 기회라고 생각하고 이 이스보셋이 한낮에 낮잠 자고 있는 그때의 틈을 타 들어가 그를 이스보셋을 죽입니다. 그리고는 그 목을 잘라 밤새도록 달려가 다윗에게 바칩니다. 다윗이여, 당신의 적의 목을 베어왔습니다 하고 이스보셋의 머리를 다윗에게 바치는 겁니다. 다윗은 어땠을까요? 이제 자신의 적이 사라져버렸습니다. 이제 온 이스라엘을 통일시킬 수 있는 기회였습니다. 좋아했을까요? 아니요, 그렇지 않습니다. 다윗이 이때 아주 유명한 말을 합니다. 뭐라고 했냐면요, 내 생명을 여러 환난 가운데서 건지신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라고 되어 있습니다. 내가 여러 번의 기회라고 생각하는 때가 있었다. 내가 여러 번의 위험의 순간이 있었다. 그러나 그 순간순간마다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셔서 그 위기를 극복하게 하셨다. 내 인생에 이게 마지막이라고 생각하는 그 순간에서도 하나님은 나를 지키셔서 나를 안전하게 인도하셨다. 이 순간 사울, 사울을 죽이면 이것이 절호의 찬스라, 기회라고 생각했는데 그 기회 내가 정의롭게 버렸더니 하나님께서 더 큰 은혜를 주셨다. 근데 근데 사울이 스스로 칼에 엎드려져서 죽어가는 그 과정 속에서 아말렉 사람이 지나가다가 나를 죽여달라고 하는 그 사울의 요청에 따라 그 아말렉이 그 사울을 죽이고 왕관과 팔찌를 가지고 와 다윗에게 가지고 왔을 때 그는 상을 받을 것이라고, 이것이 자기 인생의 최대의 기회라고 생각하고 그것 가지고 왔을 때 다윗이 감히 여호와의 기름 부은 자의 몸에 네가 손을 대? 나도 손을 안 댔는데. 그리고 그 자를 그 자리에서 죽였는데, 심지어 낮에 잠자고 있는 그 왕을 몰래 들어가 죽여서 그것 잘했다고 가지고 온 그의 너에게 내가 상을 주겠느냐? 다윗은 그 자리에서 부하를 시켜 그 두 장군을 죽이게 합니다. 그리고 그를 본보기로 헤브론에 걸어놓습니다. 그리고 오히려 그들이 가지고 왔던 이스보셋의 머리를 아브넬과 함께 장사 지내줍니다. 여러분, 뭐가 기회일까요? 뭐가 성공일까요? 뭐가 좋은 결과일까요? 모든 과정들을 다 무시하고 내가 그 나라를 소유했다면 그게 성공일까요? 아니요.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 앞에 가서 내가 뭐라고 이야기할 수 있을까요? 내가 그 일 이루어냈습니다. 어떻게 그 일을 이루었냐? 하나님이 물어보실 때 내가 수단과 방법 가리지 않고 그 일 이루어냈습니다. 잘했다 칭찬하실까요? 아니요. 그거 하지 못했더라도 정직하고 성실하고 정의롭게 그 일을 감당했다면 오히려 그것이 하나님 앞에 더 큰 축복을 받는 일이 아닐까요? 우리는 살아가면서 수많은 유혹을 받습니다. 이번이 마지막 기회다. 지금 아니면 다시 기회가 없을 것이다. 과정보다 결과를 붙잡아라. 속삭입니다. 그러나 다윗은 말합니다. 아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결과는 내가 책임지 마. 너는 과정 속에서 나를 신뢰해라. 이스라엘의 광야 사십 년이 실패가 아니었던 것처럼 여러분들의 이천이십오 년 한 해가 실패가 아니었습니다. 내가 계획하던 대로 다 이루지 못했을지라도, 내가 원하는 열매를 다 거두지 못했을지라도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의 발걸음 한 걸음 한 걸음을 독수리가 그 새끼를 업고 건네주신 것처럼 하나님이 건네주셨습니다. 하나님이 그 과정을 보고 계십니다. 그 과정 속에서 눈물 흘리며 기도했던 그 순간을 기억하십니다. 말씀 한 절 한 절 붙잡고 암송했던 그 순간을, 그 애썼던 그 하루하루를 기억하십니다. 실수했지만 다시 일어나 주 앞에 무릎 꿇는 여러분들의 기도를 들으셨습니다.
그 모든 과정이 하나님 앞에 상급이고 그리고 예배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은 내 생명을 여러 환난 가운데 건지신 여호와이십니다. 이번이 마지막이 아닙니다. 아니, 마지막이어도 괜찮습니다. 우리는 그 모든 과정 속에 하나님이 지키고 보호하시고 다 아십니다. 그 모든 과정을 기뻐하시는 하나님을 신뢰하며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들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